플레이베터 PBATOTO, 당구 발전기금 조성을 목적으로 하는 승부예측 게임 PBATOTO. 당구 전문가들의 분석을 직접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 당장토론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 유튜브를 통해 많은 도움 받으셨나요? 오늘 시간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김규식 해설위원님, 쫑프로님, 권재일 캐스터님 함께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당장 토론을 함께 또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PBATOTO 승부 예측을 했는데요. 오늘 팀리그 전반기를 정리를 하면서 소감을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시작할 때만 해도 팀 선수들이 많은 보강이 있었고 또 많이 교체가 되면서 이제 새롭게 또 들어온 팀도 있었고 그래서 기대가 굉장히 컸던 팀들이 예상에 저조한 그런 성적을 보이면서 후반기를 예측하기가 너무 힘들어졌다 이렇게 보입니다.
쫑프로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약간 이번 팀리그가 신생팀의 반란이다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좀 편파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안 되지만 저 농협 그린포스 그 팀 너무 칭찬하고 싶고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 선수들이 에버리지가 좀 떨어졌던 선수들은 탄력을 받을 것이다 했는데 별로 그런 케이스가 없었어요. 그리고 쿠드롱 선수처럼 잘 치는 선수들, 각 팀 에이스 선수들이 더 살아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뭐 쿠드롱 선수도 에버리지 1.6대, 뭐 마르티네즈 선수도 1.4대, 물론 에버리지로 모든 걸 평가할 수는 없는데 전체적으로 팀리그의 선수들 에버리지가 다 떨어졌어요. 그만큼 긴장도가 더욱더 높아졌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또 좀 대박 난 게 있어요. 해커의 등장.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해커 경기할 때 네이버 실검 1위 찍었어요.
네, 진짜로 그 정도로 해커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뜨거웠어요. 근데 그 해커의 존재 혹시 알고는 계시나요, 다들?
아, 저는 뭐 네, 뭐 잘 알죠.
이 정도면 알 것 같은데, 솔직히. 아, 잘 알아요, 심지어? 몇 번 뵌 분?
예전에 해커 선수가 실업리그라는 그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경기 자체를 또 제가 해설을 했고 후배 선수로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선수였거든요. 소문에는 우승을 하면 가면을 벗겠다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준결승 하기 전에 잠시 이제 해커 선수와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얘기 들리는데 진짜 벗을 거야? 이랬더니 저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가면은 끝까지 쓰는 걸로.
또 안 좋은 반응을 몇 가지 뽑자면 이 PBA 경기가 쇼냐? 이거 뭐 개그 프로도 아니고 뭐 가면 쓴 삐에로 같은 사람이 나와서 당구를 치냐 이런 반응들이 있었고, 해커가 이슈니까 그 방송을 타야 되잖아요. 그 방송 경기용 테이블이 따로 있어요. 그 테이블만 사용을 하니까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한 테이블만 사용하니까 유리한 게 아니냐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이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방송 테이블은 일반 테이블보다 테이블 컨디션이 더 변화무쌍해요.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약간 짧아지나 해서 뭔가 좀 조절하면 너무 길어지기도 하고 이게 오락가락해서 매일매일 달라지고 아침 저녁 달라지고 일반 테이블보다 변화폭이 더 커서 오히려 그 테이블에서 계속 경기하는 게 컨디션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더 불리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까지 팀리그, 개인 투어 정말 많은 경기들이 펼쳐졌는데 혹시 아쉬웠던 선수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팀리그 때 잘했던 선수들, 이 선수들이 개인전으로 연결이 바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가장 관심이 많았던 선수는 강동궁 선수와 사파타 선수가 또 만날 수 있을까.
그렇죠.
워낙 이 두 선수가 상승세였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결과를 열어보니까 강동궁 선수는 김남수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했고요. 그리고 또 팀리그에서 웰뱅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쿠드롱 선수, 1라운드 때 컨디션이 좀 좋지 못해서 많은 경기에 나오지 못했지만 2라운드, 3라운드 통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은 쿠드롱 선수가 개인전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했지만 그 화제를 모았던 해커 선수에게 정말 충격의 패배였죠. 내용 자체도 완벽하게 진 경기였거든요. 그래서 그 두 선수가 가장 대표적으로 좀 아쉬웠던 경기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쫑프로님은요?
저는 PBA 투어에서는 해커 선수가 아쉬웠죠. 이왕 주목받은 거 물 들어올 때 노 저어가지고 우승까지 해버렸으면 완전 대박이 터졌을 텐데 아쉽게도 마르티네스 선수한테 지면서 좀 아쉬운 부분으로 제 마음속에 남는, 충분히 잘 하셨지만 아쉬운 그런 거고요.
그것도 재밌는 게 이번에 대회하기 전에 마르티네스 선수를 초청을 해서 해커 방송에서 같이 경기를 했는데 그때 이겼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들로 미루어 볼 때 아쉬웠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팀리그로 볼 때는 TS 샴푸 팀이 아쉽죠. 그 카시토 코스타스 선수의 부재로 그 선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위압감이 있는 팀이냐 없는 팀이냐가 나뉠 수도 있는 정도의 수준의 선수이기 때문에 TS 샴푸 팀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두 명의 선수 꼽고 싶은데 엄청 많아요. 사실 아쉬운 선수들이. 근데 아쉽다는 것도 더 잘해야 되는데 못해서 아쉽다라는 것도 있고, 이 정도의 기량이 있는데 뭐 그만큼까지 안 나와서 아쉽다, 이런 뉘앙스가 다르잖아요. 임정숙 선수하고 김보미 선수를 꼽고 싶은데, 김보미 선수는 이제 지난 시즌에는 SK렌터카 위너스였다가 이번에 팀을 옮겼죠. 신한 알파스로. 옮긴 다음에 팀리그에서의 성적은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개인 투어에선 성적이 그만큼 안 나왔고, 임정숙 선수는 팀리그에서 에버리지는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승률은 나쁘지 않지만. 그리고 개인 투어 가서는 1차 투어, 2차 투어에서 에버리지 다 0.9대로 쳤는데 서바이벌에서 떨어졌어요. 0.9를 치고 두 번을 떨어진 거예요. 아깝죠. 정말 잘했는데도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아쉬웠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PBA, LPBA 리그 최종 우승할 것 같은 선수 4명을 예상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권재일 캐스터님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강민구 선수, 김재근 선수, 그리고 마르티네스 선수, 그리고 좀 비롤 위마즈. 이 네 명이 이번에 4강 또는 이제 우승 후보 4명 중에 좀 유력하게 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쿠드롱은 일부러 뺐어요. 언제나 마음속에 1번이니까.
자, 다음 쫑프로님은요?
저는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 뽑을게요. 저는 <laughs> 네, 저는 사심으로 예상하는 편이기 때문에 네, 이미래 선수, 그리고 PBA에서는 쿠드롱 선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LPBA는 좀 팬들의 예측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피아비 선수, 이미래 선수가 지금 좀 어렵긴 하지만 분명히 다시 일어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김가영 선수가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은 도전을 뿌리치고 또 올라가지 않을까. 4명 안에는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김세연 선수의 약진이 굉장히 좀 강해 보여요. 그래서 여자는 이렇게 4명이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근데 분명 틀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약해졌네요, 제가 어느 순간에. <laughs>
아니, 분명 제가 질문을 최종 우승할 것 같은 선수 4명이라고 했는데 답변은 올라가지 않을까. 네. 약간 되게 되게 조심스러워요.
방송 초반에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 잘 참고하시면 이거 아닌 사람 중에 나올 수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아마.
네. 자, 그렇다면 PBA 선수는요?
이번에는 좀 그 권재일 캐스터가 그동안 쭉 해왔던 데이터, 저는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승률도 좋고 에버리지도 좋은 선수가 시즌이 거듭되면서 이 방식에도 적응을 해서 결국은 한번 좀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쿠드롱, 강동궁, 그리고 새로 올라온 조재호 선수, 마르티네즈 선수, 이렇게 4명이 자웅을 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팀 리그 포스트 시즌에 올라갈 4팀을 예상해 주세요.
팀리그 포스트 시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은 전기리그에서 1, 2위 한 팀, 후기리그에서 1, 2위를 한 팀, 이렇게 네 팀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3라운드 끝나면서 전기리그가 끝났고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 그리고 NH농협카드 그린포스 두 팀이 1, 2위로 올라갔죠. 1, 2위 팀이 한 번 더 1, 2위를 하게 되면 이제 그 밑에 전기리그에서 3위, 후기리그에서 3위 이런 팀들이 좀 경합을 좀 해야 될 상황이거든요. 이미 두 팀은 결정이 된 거예요. 그걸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잘하고 있는 팀들, 이번에 굉장히 아쉽게 휴온스가 3위에 머물렀고 저희들의 큰 기대를 모았던 SK는 성적이 굉장히 저조했지 않습니까? 후기 리그에 새롭게 시즌이 시작된다고 하면 SK팀은 분명히 전 치고 올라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굉장히 선전했던 크라운 해태 팀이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라는 좀 걱정도 돼요. 팀 구성 자체가 국내 선수들과 또 외국 선수의 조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오더를 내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 김재근 선수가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한 팀을 꼽기가 저는 굉장히 좀 힘드네요. SK팀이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확실한 예상은 드는데 경기의 흐름을 봤더니만 일단 히다오레 선수가 거의 적응을 끝낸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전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유독 보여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다 제출이나 여러 가지 그런 조합들을 새로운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많은 어떤 시스템을 점검을 해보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다져진 상태에서 나오지 않을까 해서 타 팀보다는 조금 앞서가는 느낌이 있어요. 구조적으로 후반기에 굉장히 강점으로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약간 반론을 들고 싶은 게 SK렌터카가 이제 뭐 이장희 부단장도 계시고 뭐 강동궁 선수가 그런 마음의 부담을 좀 덜어낸 상태에서 리더로서 역할 충실히 수행을 해내고 레펜스 선수가 승률은 생각보다 좋지 않지만 에버리지는 1.8대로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승수를 쌓아갈 거란 말이죠. 히다오리 선수도 있고 임정숙 선수 다 있는데 뭐 고상훈 선수 잘하고 있고 여전히 가장 큰 변수 홍종명 선수하고 박한기 선수가 에버리지도 낮은 데다가 경기수 자체가 너무 적어요. 그런데 이런 게 몇 번 반복되다 보면은 이 선수들을 계속 기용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냥 장밋빛 전망만 내보내기는 좀 어렵다고 봐요. 분명히 가능성은 충분히 있지만.
쫑프로님은 혼자서 지금 머릿속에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럼 쫑프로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호인 입장에서 팀을 예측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저는 휴온스 팀 뽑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해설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치고 올라와서 올라가는 팀이 있다면 좀 굳히기 작전으로 올라가는 팀도 하나 있어야 되니까.
PBATOTO 이거 알고 보면 더 재밌다 하는 시청자들을 위한 꿀팁이 있을까요?
역시나 이제 데이터죠, 데이터. 예, 데이터예요.
데이터 아니에요.
데이터를 보면서 봐야 재밌다니까요, 여러분.
데이터 X.
예.
데이터 맞습니다.
네.
네.
지금은 사실 팬들에게 제공하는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런 많은 것들을 보면서 공부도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조합을 짜 맞추면서 승리를 위해서는 어떤 데이터가 더 중요하고 뭐 이런 걸 제공해 드릴 수가 없기는 한데 시시각각 달라지는 데이터들이 있고 그리고 장기 추세를 유지하는 데이터가 있고 승리를 위한 핵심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나름대로 꼽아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저는 그걸 이제 공타율로 밀고 있는 거고 아니다, 무조건 뱅크샷이다, PBA는 뱅크샷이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고 여긴 사실 짜맞추기 나름이거든요. 우리 뇌는 생각보다 단순해서 확증 편향의 오류라는 게 있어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에 맞춰서 증거를 수집하고 믿음을 더욱더 강화해 나간다는 건데 그런 확증 편향을 가지고 오히려 재미를 더욱더 키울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또 그렇게 돼요. 제가 보기에도 그렇습니다. 이 데이터를 또 보는 방식이 익숙해야 되니까 가장 뭐 간단한 거 하나 알려드린다면 경기가 끝나고 나면 기록지가 나와요. 그 기록지를 자세히 보시면 상대 선수가 5점을 쳤어요. 그 바로 다음에 이 선수가 어떻게 쳤는지를 좀 확인을 해보면 이 상대 선수가 공격 이후에 수비를 잘하고 들어갔는지 아니면 한 방 맞으면 바로 기가 죽는 선수인지 이런 것도 좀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뱅크샷이 얼마나 기여가 됐고 또 이 선수가 뱅크샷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지만
그 들어가가지고 기록지를 클릭을 한 다음에 다운을 받기를 하면은 이제 엑셀로 나오거든요. 그 엑셀에 보면은 예, 득점 옆에 뱅크샷 득점인지 아닌지가 같이 표시가 되는데 거기까지 들어가면 진정한 마니아죠.
그 기록지를 보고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세 번째 시즌이고 팀리그는 두 번째 시즌인데요.
네.
각 팀 간의 경기 숫자가 이 표본이 굉장히 숫자가 작기 때문에 이 데이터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건지 그게 아직은 사실 저희들도 확정지어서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요. 128명이라는 선수가 겨루고 팀리그에 있는 그 많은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아직까지 한 경기도 치르지 않은 선수들의 조합도 있습니다.
훨씬 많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완벽하게 모든 걸 다 말해주진 않지만 그 데이터를 잘 활용하시면 보는 재미가 훨씬 더 많아지죠.
위원님께서 이제 기록지 말씀하셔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기록지를 보실 때 공타, 늘 말씀드리지만 공타가 연속해서 몇 개 나왔는지를 보시고 3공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5공타가 있다 또는 그 이상의 연속 공타가 있다, 그런 선수들은 그 대회 컨디션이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감안하시면 좀 더 재밌죠.
또 그리고 쫑프로님 PBATOTO 게시판을 또 확인을 하는 뭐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그 PBATOTO 게시판에 가시면 내가 어떤 식으로 베팅을 해서 이만큼 승부를 예측을 잘 했다, 뭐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볼 때는 이번 경기 어떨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게시판을 참고하셔서 같이 묻어가는,
그 안에서 보면 또 굉장히 승률이 높으신 분들이 이제 좀 있거든요. 이분 글에는 댓글이 조금 많이 달린다.
이분 따라가면은 얼추 맞더라.
그런 분들을 조금 잘 파악을 하시면 PBA 토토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PBATOTO 승부 예측을 위한 당장 토론 네 번째 시간 함께 했는데요. 선수들의 기록과 전적을 보고 승부를 예측하는 PBATOTO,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레이베터 PBATOTO 진행을 맡았던 아나운서 강세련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하세요.